우리 저 체육회장님 한 말씀.
아유, 다행히 오늘 비가 안 와가지고 어제는 60대 때 제가 왔었는데요. 어제는 좀 날씨가 좀 좋았는데 오늘은 또 비 올 줄 알았는데 비가 안 와서 다행이네요. 그래서 평상시에 늘 하시던 대로 다치지 않고 잘해하고 좋은 결과 얻길 바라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우리 박지원 형님 한 말씀.
네, 저는 이제 경기도 의회에서 왔습니다. 이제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위원장이고요. 우리 이제 이석균 의원님하고 김성수 의원님 함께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경기도의 명예를 위해서 빛내주시고요. 오늘 다치지 않고 건강하게 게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필승하십시오. 화이팅! 네.
아이, 왜 그러십니까? 자, 화이팅!
자,
자, 오늘도 멋지게 한번 즐겨봅시다. 자, 수아!
아무튼 다치지 않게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꼭 필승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네. 화이팅합니다. 네, 네. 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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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줄로 따라오시죠.
자, 지금 들어가셔가지고요, 선수들한테 휘슬 불 때까지 하라 하시고, 핸드볼은 제가 봅니다. 예, 손이 다 맞아도 핸드볼이 아니고 내가 했을 때 핸드볼이지 뭐 와가지고 이렇게 맞아도 핸드볼 아닙니다. 자, 이렇게 할게요. 여기 격보십니다. 야, 악수. 네.
볼게요.
네, 부탁드립니다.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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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너무 좋다. 힘들어.
좋다. 우리 경기에 출전한 우리 모든 선수분들 고생 많이 하셨고 감사합니다. 고생들 하셨습니다. 야, 우리 우승컵 받으러 가기 전에 텐션 한번 올려서 갑시다. 네. 크게 갑시다. 수고!
경기도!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제가 앞서 수원 50대 한턱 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아파. 아이 아파. 우리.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감독, 감독. 하나, 둘, 하나, 둘. 아이씨, 나야지 왜 잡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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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ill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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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low, go, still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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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ill go, I never answer to no, man, I still go.